거기 순서가 잘 적혀있긴 한데 두 개의 직선이 있습니다. 두 개의 직선이 있고 내가 원하는 건 뭐냐면은 이 두 직선에 각이 있잖아. 교각이라고 하거든. 두 직선의 교각. 그 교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이 있어요. 이등분하는 직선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는 게 나의 목적이야. 다시 이 두, 두 개의 직선이 있는데 집중해봐. 두 개의 직선이 있는데 그 두 개의 직선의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 위의 점들은 어떤 규칙성을 따르는지,
규칙 있어요?
어떤 식을 따라 움직이는지, 그 식이 엑스, 와이의 관계식일 거 아니야.
네.
맞지? 어떤 식을 따라 움직이는지 찾을 거야. 두 직선을, 두 직선의 각을 이등분하는 도형의 자취를 찾을 거래. 자취가 뭐였어? 발자국이었어, 발자국. 알겠지? 응? 그래서 두, 도, 두 직선을 이등분하는 그 도형은 어떤 점을 따라 움직이냐고. 어떤 발자국을 따라 움직이냐고. 그렇죠? 결국은 자취의 방정식 문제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맞습니까? 그럼 자취, 자취의 방정식 문제풀이 첫 번째 스텝은 뭐였냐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라고 두는 것이 첫 번째 스텝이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 다음 두 번째 스텝은 뭐였냐면은 저 x, y에 대한 관계식을 어떻게든 세우는 게 나의 목적인 거야. 방법은 다양하겠지. 근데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것을 이용해야 되는 거지. 그럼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보조선, 이 점에서 한 직선을 향해 수선을 내려, 다른 한 직선을 향해서도 수선을 내려. 그러면은 만들어지는 두 개의 직각 삼각형은 합동이야. 빗변 공통, 둘 다 직각이야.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이라서 둘이 각이 똑같아.
R
알에이치, A 합동이야.
S. 아, 그렇네.
맞지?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똑같아.
네.
이 길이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라고 불러. 이 길이는 뭐라고 부르, 부르냐면은 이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라고 불러. 두 개의 거리가 똑같아. 그렇게 식을 세워버리니까 x, y의 관계식이 만들어졌어. 그 관계식은 뭐냐면은 두 개의 직선을 두, 두 개의 직선의 각을 이등분하는 그 점의 자취가 되는 거야.
알겠니? 사실은 이제 많은 학생들은 방금 했던 말 다 잊어버리고 순서만 기억하지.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시오 하면은 x, y 세팅합니다. 그 다음에 그 x, y로부터 두 개의 직선까지 거리를 공식을 둘 다 씁니다. 그 다음 둘이 같다라고 세웁니다. 끝. 거기 써있는 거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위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난 너무나
네, 하겠습니다. 두 직선의 각을 이등분하는
아,
어? 각을 이등분하는 이라고 안 나와 있네. 근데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야.
네. 같은 거리에 있대요.
그러니까 그 점을 내가 x, y라고 하면은 결국 여기 거리랑 여기 거리 똑같다는 건 얘랑 똑같은 얘기가 돼버리지.
네.
같은 얘기가 되죠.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라고 할 수도 있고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를 구하라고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라고 한 다음에 관계식을 세우는 게 목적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공식 한번 써볼래? 쓱, 뿅. 어떻게 되죠?
네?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공식. 루트 몇 분의?
일 분
루트
오 분에
루트 오분의 절대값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일이요. 선생님 x, y에다가 x에다가 x 집어넣으면 x고 y에다가 y 집어넣으면 y인 거 맞아요? 어, 이거 맞아요.
네.
<laughs> 왜? 그지? 다음 요것도 한번 해볼까? 스륵 뿅. 어떻게 되죠? 루트?
오 분에 똑같네.
똑같이 오네. 어, 루트 오분의 절대값
똑같아. 똑같이?
뭐야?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플러스 일은 된다. 그지? 둘이 어떻다고요? 둘이 똑같아요. 이게 식이라고요. 그러면은 우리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절대값 별은 절대값 하트 이런 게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지도 알아야 돼. 어떻게 될까? 둘의 관계는 별과 하트의 관계가 어떤 관계일까?
똑같. 어.
똑같을 수도 있고 부호만 반대일 수도 있겠네.
부호만 반대.
이해가 됩니까? 생각을 해보라고. 절대값이 똑같다는 거는 둘이 완벽하게 똑같을 수도 있고 둘이 부호는 다를 수도 있어. 맞니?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우리 어떻게 처리하는 거야? 별은 하트 또는 별은 마이너스 하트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아셔야 됩니다. 아셔야 돼요. 그러면은 양변에다가 루트 오를 곱하면은 루트 오는 날라가. 그럼 이 형태가 됐단 말이야. 그럼 처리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일이 똑같다. 이게 첫 번째 식. 또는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맞습니까?
네.
요거 넘겨서 정리 좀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는
x 빼기 y 더하기 이는 영이 돼요.
괜찮니?
네.
요거 처리하면 어떻게 되죠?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영이 돼요. 조금 약분 좀 해서 x 더하기 y는 영 이렇게 식을 세울래. 아니?
네.
그럼 둘 중에서 영 콤마 영 지나는 건 누구야?
X 더하기 Y.
얘지? 문제의 원점을 지난다는 얘기가 있었으니까 너가 답인가 보다. 많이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